그 비상계엄 선포문, 아까 말씀하신 비상계엄 선포문에 부서를 했습니까? 장관들이나 증인이 부서를 했냐고.
아, 그, 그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부서를 하지 않았다.
네.
예. 그러면 질서 유지만을 목적으로 군병력을 동원을 했는데, 질서 유지 목적으로, 그러면 애초에 국회 그 본청 건물 말하는 겁니다. 굳이 거기를 군병력이 왜 본청에 유리창을 깨고 진입을 했습니까?
그 이제 최종적인 end state는 이게 상황 자체가 본청에 이런 어떤 그 예, 군 병력이 이게 딱 그 본청을 확보하고 출입문에 대한 일단 출입에 대한 이렇게 통제를 하면서 선별적으로 의원들이 들어오시는 거는 그냥 뭐 음, 저거 없이 저- 제재 없이 그냥 음, 통과하시지만 나머지 불필요한 인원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딱딱 질서정연하게 이런 모습을
그러면 외, 외부만, 외부만을 본청 건물의 문, 문, 문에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충돌이 생겨버린 겁니다.
들어갔으니까 충돌이 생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출입문만 하면 안 되- 안 되고 안에 내부에 또 인원들이 또 어떤 인원들이 불필요한 인원들이 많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빼내야 되니까.